자, 몸을 돌리고. 안녕하세요, 진리프로입니다. 골프를 치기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연습도 꾸준히 많이 하셔야 되고, 제 영상을 꾸준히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진리프로는 대체 어떤 스윙으로 어떤 느낌으로 연습을 할까, 그리고 이 스윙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 어떤 동작들이 나와야 가장 저와 비슷하게 스윙을 할 수 있을까. 자, 이제 제 레슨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순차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백스윙이 잘 돼야 이제 다운스윙을 진행을 해야 되고, 다운스윙이 원하는 자세가 나와야 임팩트 팔로스루가 돼야 되는 겁니다. 백스윙이 잘 되지도 않았는데 다운스윙을 뭔가 만들려고 하면 오히려 스윙이 더 꼬이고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백스윙 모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백스윙 때는 몸이 오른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이 동작이 참 쉽지가 않거든요. 왜 쉽지 않냐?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각도를 살짝 숙였다고 몸의 기울기가 완성됐다고 오른쪽으로 돌리려고 하면 쉽지 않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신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잘 안 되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숙여놓고 회전을 하는데, 이 숙여놓고 회전을 할 때 사실 어깨를 돌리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죠? 골반의 회전이죠. 백스윙 때 이제 골반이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백스윙 top이 완성이 돼야 되는데, 이 우측 골반이 뒤로 빠지는 거에 대한 어색함이 상당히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딱 새겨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바로 우측 골반의 회전이죠. 백스윙 때는 우측 골반이 takeaway와 동시에 바로 뒤로 회전하면서 최종적으로는 내 오른발 뒤꿈치에 체중이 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애매하게 오른발 안쪽이나 바깥쪽, 왼발 쪽으로 가게끔 백스윙이 완성이 되면 이거는 잘못된 동작이에요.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져서 이제 오른발 뒤꿈치로 체중이 가는 것이지, 절대로 사방팔방 체중이 실리게 되면 내가 일정하게 공을 칠 수가 없습니다. 다 샷이 제 맘대로 공이 맞을 거예요. 자, 오른쪽 골반을 뒤로 회전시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왼쪽 무릎이 앞으로 나오고 오른쪽 무릎이 살짝 펴지는 동작이 맞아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섰으면 오른쪽 골반을 뒤로 빼면 왼쪽 골반이 당연히 튀어나오죠. 왜냐하면 우린 제자리 회전을 하거든요. 따라온다고 하면 끌려올 테고 남는다고 하면 이쪽에 남을 겁니다. 하지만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 왼무릎이 앞으로 나오는 동시에 오른쪽 무릎은 살짝 펴지는 게 정상적인 내 몸의 회전이다. 자, 두 번째, 손이랑 팔을 봐야 되죠. 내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했더니 이런 자세가, 그러니까 몸에 의해 내 손과 팔이 끌려오는 백스윙의 동작이죠. 여기서 이제 하나 핵심 포인트는 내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을 시켰더니 내 손과 팔이 자유롭게 이렇게 오른쪽으로 따라왔어요. 이때 중요한 거는 내 그립 끝이 바닥을 보고 있어야 된다. 굉장히 여러 가지 유형이 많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헤드를 처음부터 오픈하면서 올리시는 분들은 그립 끝이 앞쪽을 볼 테고요. 혹은 손과 팔이 내 몸의 안쪽으로 빠지면서 올라가시는 분들은 그립 끝이 뒤쪽을 보겠고요. 여기서 가장 이상적인 동작은 어드레스 때는 내 그립 끝이 배꼽을 보고 있죠. 오른쪽 골반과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졌더니 내 그립 끝은 따라오면서 최종적으로는 오른발 바깥쪽인 이 바닥 쪽을 보고 있어야 된다. 백스윙의 크기가 조금 더 크신 분들은 조금 더 이제 오른쪽으로 향할 수 있겠지만 이미지를 그릴 때, 내가 백스윙의 이미지를 만들 때는 그립 끝이 그냥 바닥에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동작은 오른쪽으로 몸을 돌렸더니 그립 끝이 바닥을 향하고 있다. 여기서 이제 정말 공을 잘 치고 스윙을 편하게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런 자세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프로들의 스윙은 어떻죠? 백스윙을 이렇게 만들고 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 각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거는 왜 그럴까요? 그냥 이 동작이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각이 만드는 것이지, 이 스윙을 굉장히 불편해하는 사람들은 보통은 이렇게 펴내고 이런 동작을 억지로 만든단 말이에요. 그게 가장 큰 문제고요. 우선은 자연스럽게 오른쪽 골반을 뒤로 빠져주고 그립 끝이 바닥을 향하게 만들 수 있어야 나중에 각을 잡았을 때 조금 더 더 멋있는 백스윙 자세가 만들어지는 거지, 이렇게 애매하게 각만 잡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공을 치는 과정이죠. 근데 이때 저는 회원분들한테 어떻게 레슨을 하냐면, 이 그립 끝이 바닥을 보고 있으니까 그 바닥을 본 상태로 계속 내려오면서 이 손목과 팔의 힘을 빼고 바닥으로 툭 놔라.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그립 끝이 바닥을 봤으면 그 바닥을 본 상태로 내 골반 라인까지 쭉 내리면서 그냥 손과 팔을 아래로 툭 놓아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깨랑 골반이 이제 타겟과 등을 지고 있잖아요. 손과 팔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제자리 내지 왼쪽으로 돌아오게끔. 그러니까 많은 레슨들이 있죠. 여기서 뭐 골반을 먼저 턴하고 그 다음에 손이 따라오고 뭐 오른발이 들리고 이런 동작들, 부분 동작들이 많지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 팔을 쓰는 스윙에서는 내 손과 팔이 그립 끝이 그냥 아래를 향하고 있으면 그대로 아래로 놔주면서 임팩트가 저절로 되게 자연스럽게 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제 하시는 분들은 뒷땅도 참 많이 치고, 왜냐면 몸을 오른쪽 돌려놓고 그대로 떨어뜨리니까 공의 뒷부분도 많이 치고 공도 잘 못 맞추시는데, 계속 하다 보면 이 공을 치는 감각이 생깁니다. 이렇게 놓듯이 치는 동작들이. 몸을 오른쪽으로 돌려놨으면 여기서 그냥 그립 끝이 바닥을 향하면서 손과 팔을 툭 놔주는 느낌. 자, 이게 임팩트까지는 우선적으로 돼야 되고요. 몸을 돌리고 그 상태로 툭 놔주는 느낌. 자, 여기까지가 임팩트입니다. 우선 여기까지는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팔로우. 팔로우 동작 때는 내 팔의 로테이션을 정확히 느껴야 됩니다. 제가 원하는 스윙에서는 자, 몸을 돌리면서 그립 끝이 아래를 봤어요. 아래를 본 상태로 그대로 떨어지면서 손과 팔을 놔줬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손과 팔을 놔주면 내 양손의 위치가 왼쪽 허벅지 앞쪽에 이렇게 위치할 거예요. 여기서 내 왼팔을 회전시키면서 내 왼손등이 타겟을 보는 느낌. 그러면 몸은 계속 이 어드레스 상태처럼 잡아놓고 있고 내 팔만 이렇게 회전되는 느낌이 듭니다. 자, 여기서 이제 로테이션 할 때 제 영상은 많이 보신 분들은 알죠? 이런 식으로 손목으로 로테이션을 하거나 혹은 몸을 돌려가지고 이 팔을 로테이션 시키면 안 되고, 내 몸이 오른쪽으로 돌고 그대로 손과 팔이 떨어지면서 내 팔만 돌아서 이 타겟 쪽으로 향해야 된다는 거. 네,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 돌고 아래로 놔줄게요. 이런 자세예요. 자, 이 동작을 정말 많이 연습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회원분들을 레슨을 하면서도 이 동작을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혹은 회원분들이 할 수 있게끔 제가 시켜보면 와, 이 느낌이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 팔의 회전이 내가 평상시에 레슨 받고 연습했던 이 자세와 너무 다르다는 거죠. 네. 근데 그 어색함을 이겨내고 한번 일주일만 연습해 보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의 엄청난 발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우선 첫 번째로는 이게 잘 안 되세요. 돌고 그립 끝이 바닥이 보게 어느 정도 왔어요. 손과 팔이 아래로 떨어졌어요. 그 동작 이후에 이 왼팔을 회전시켜서 왼손등 찍찍이, 장갑 찍찍이가 타겟을 보는 동작. 이 동작이 굉장히 팔의 회전에 어색해 하세요. 하지만 참고 계속 내 왼손등이 타겟을 보게 만들다 보면 하루만 해도 가능한 동작입니다. 두 번째로 어색해 하시는 건 뭐냐면 몸이 보통 이렇게 다 왼쪽으로 따라가 있어요. 내 왼손등이 타겟을 보는 거는 되는데 내 몸이 이미 왼쪽으로 좀 밀려 있거나 열려 있어서 편하게 하려고 하세요. 근데 이건 편한 동작이 아닙니다. 내 몸과 내 팔이 크로스 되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내 몸은 오른쪽에 계속 잡혀 있고 이 상태에서 내 왼손등이 타겟을 봐야지 절대로 몸이 왼쪽으로 따라가면서 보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 자, 여기까지만 하면 거의 스윙의 크기로 따지면 L2L 내지 4분의 3 스윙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쪽 구간이 가장 중요해요. 그 이후로는 사실 폼을 잡는 <laughs> 동작이죠.
그래서 이거를 중점적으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풀스윙을 진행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스윙을 디테일하게 만들 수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자세를 한 번에 보여드리면, 자, 몸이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렇게 빠졌더니 내 그립 끝이 바닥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손과 팔이 아래로 그냥 툭 놔주듯이 떨어지면서 마무리 동작에는 왼손등이 타겟을 보는, 이 타겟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몸이 다 열려 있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으로 남아있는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생각해야 될 게 많죠. 제가 앞서 말한 듯이 하나하나 진행하셔야 됩니다. 백이 돼야 다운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놔지는 게 돼야 넘어가는 동작을 하셔야 돼요. 절대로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자, 몸을 돌리고 내 왼손등이 타겟을 봅니다. 내 시선과 몸은 아직까지는 앞쪽에 남아 있어야 돼요. 다시 한번 쳐보면 몸을 오른쪽 돌고 놔주면서 보고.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스윙이죠. 제가 제 회원분들한테 레슨을 할 때 회원분들이 하면 좋겠다 하는 스윙의 동작을 오늘 한번 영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그 사람들마다 다 문제점이랑 이 몸의 신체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다 똑같이 알려주진 않아요. 그래도 기본적인 제 이론의 베이스, 팔로 치는 스윙, 몸이 절대 튀어나가지 않고 타겟과 등을 지고 막아놓고 치는 스윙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려드렸고요. 이거는 당장에 공이 잘 맞을 순 없습니다. 물론 다 문제점이 다르기 때문에 잘 맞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당장에 공을 잘 맞추겠다라는 느낌보다는 내 몸의 회전을 정확히 느끼고 다운스윙 때는 정확히 힘을 빼고 치고 나서의 동작은 이게 나와야 된다 라는 중점적인 내용이니까 한번 연습해 보시고 좋은 결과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